안녕하세요. 루나쌤과 모델링 따라하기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AutoCAD를 이용한 연습 모델링 따라하기 세 번째 동력전달장치의 커버를 모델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부품이지만 그 안에 많은 치수가 담겨 있어 어떻게 모델링하면 조금 더 효율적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그려볼 도면입니다. 다음 커버도 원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형상이에요. 이는 치수의 파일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앞서 작성했던 축과 V벨트와 같이 중심선을 먼저 작성합니다. 그리고 바깥 외형을 작성하고 내부, 상세도 순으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심선 20에 해당되는 치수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 첫 번째 포인트를 찍고 오른쪽 방향으로 마우스를 둔 다음 20만큼 하시고 엔터. 명령 종료하고 싶다면 엔터키를 한 번 더 누르거나 ESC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이제 바깥 외형을 그려주도록 할 건데요. 53이라고 하는 치수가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offset을 이용할 건데 53 나누기 2라고 해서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부분을 선으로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고요. 또 이것을 offset을 이용해서 10만큼 offset 할 건데요. 제가 암산을 싫어하긴 하지만 이렇게 20하고 10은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죠. 그래서 10만큼 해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요. 필렛 자르기 모드의 반지름 0 상태로 해가지고 cornering을 잡아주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offset 35 나누기 2만큼 해서요. 중심선을 기점으로 위쪽으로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명령을 종료한 다음 라인을 선택해서 끝점과 끝점을 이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렛을 이용해서 두 개를 cornering으로 자르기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아래쪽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가 지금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hamfer CH를 눌러준 다음 거리값이 D가 1이고 1일 때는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1이 아니고 다른 치수였다라고 하면 거리에 D를 한번 눌러주시고 스페이스, 그 다음 값을 1이라고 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두 개의 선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른쪽 부분을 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한 번 더 누른 다음에 chamfer를 추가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했던 부분을요, 대칭 복사, 미러를 이용해서 오른쪽 윗부분만 선택하신 다음에 모두 선택했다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다 선택했다는 걸 알려주도록 하고요. 대칭선 첫 번째 점을 지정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중심선 두 개의 포인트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본 개체를 지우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요. 원본은 그대로 둘 거기 때문에 디폴트가 아니오로 돼 있어요. 이 상태는 그냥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돼요.
도면을 보시면 이 아이는 반단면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은 단면이 쳐있지 않고 위쪽 부분은 단면이 쳐있는 형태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랫부분에 대한 부분을 완성을 시켜주기 위해서요. 여기 있는 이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라인으로 선을 그어서 모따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렇게 선으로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제 연장돼서 이제 모서리 선 부분이 보여지기 때문에 선이 그려지잖아요. 이때는 선으로 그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미 있는 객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파란색 그림자 부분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 빨간색 포인트가 나오는데 이때 마우스로 한번 클릭하시고 내가 이동 변경시켜주고 싶은 곳에서 다시 한번 클릭해주게 되면 이 선이 연장이 돼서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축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잡아주셨다면 이번에는 안쪽에 있는 부분의 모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오른쪽 부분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보시면 치수 30이란 사이즈가 보이시죠? 오프셋 30 나누기 2만큼 해서 위쪽으로 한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간격이 5라고 돼 있잖아요. 요 오른쪽에 있는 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명령 종료하지 않았습니다. 방향성 오른쪽으로 두도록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거리값을 내가 5만큼 하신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 딱 5만큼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도면을 보시게 되면 상세도 부분에서 파이 30이란 치수가 보이잖아요. 이 30이란 치수가 이쪽에서도 있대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걸 자르지 않고 또 사용하시면 좀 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 이 부분도 오프셋을 진행하도록 할 건데 상세도의 7.3이라는 치수를 봐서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선을 오른쪽 방향으로 두신 다음에 7.3이라고 한 다음에 엔터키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프셋을 완료시켜 주도록 하고요. 명령 종료를 위해서 ESC나 아니면 엔터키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다음 오프셋으로 15만큼 올렸던 이 선 같은 경우는 왼쪽에서도 사용해야 되고 오른쪽에서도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필렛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트림으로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여기서 필요 없는 부분의 중간 부분을 톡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건 여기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명령 종료하기 싶어서 ESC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 부분에는요, 라운드가 들어있는데 치수가 없죠. 그럼 주소에 보시게 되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R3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fillet R3이라고 두신 다음 이렇게 값을 주시면 되고요. 또 왼쪽에 있는 부분의 라운드 같은 경우는요, 상세도에 보시면 R0.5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필렛을 눌러주시고요. 반지름 값을 변경하고 싶기 때문에 R이라고 하는 옵션을 눌러주시고 스페이스, 그 다음에 반지름 값을 0.5로 변경하신 다음 두 개의 선을 이렇게 맞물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여기 중간에 파이 22라고 하는 부분 보이시나요? 네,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offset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선택하시고요. 22 나누기 2만큼 하신 다음 중간에서부터 위쪽 방향으로 모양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명령 종료하기 위해서 ESC 버튼 눌러주도록 하고요. 트림을 이용해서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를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부분에 보시게 되면 모따기가 하나 진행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0.7에 30도라고 하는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모따기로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앞서 트림 사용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ESC 명령을 종료하도록 하고요. 모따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따기는 단축키가 CHA가 되겠죠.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요. 지금 보시면 주어진 것이 거리값에 해당되는 0.7과 각도에 해당되는 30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옵션 중에서는 각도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A라고 하는 단축키 형태 모습으로 A를 눌러주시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셔도 돼요. 그럼 여기서 뭐를 물어보냐면 첫 번째 모따기 길이값을 물어봐요. 저 0.7이라는 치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0.7이라고 해놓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각도값은 몇이냐 물어보죠. 30도 할 거기 때문에 30도 넣어주시는데 여기 각도값에 가로에서 30이 있다면 이미 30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뜻을 의미해요. 만약에 변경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30으로 주시고 30이 맞다 할 때는 그냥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개의 선을 선택해 주셔야만 하는데 주의할 부분이 있어요. 내가 여기 있는 수평한 선을 먼저 선택해야 될지 아니면 수직한 선을 먼저 선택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게 될 텐데요. 이때에는 치수가 있는 값을 주시는 거예요. 치수, 거리값이 있는 치수를 말을 해요. 지금 보면 0.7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쪽 라인에 있잖아요. 그래서 가로에 해당되는 치수를 먼저 선택을 해주도록 하시고 그리고 세로에 해당되는 치수 값을 주도록 합니다. 보니까 근데 선이 잘려지죠. 이것은 chamfer에서도 자르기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자르기 모드가 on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건데요. 하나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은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잘려진 부분 다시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이 경우에는 앞서 마찬가지로 선을 선택해 주시도록 하시고 파란색 그립점에 마우스를 갖다 댄 다음 이렇게 빨간색이 나왔을 때 클릭 한번 해주시고 변경하고 싶은 위치에서 클릭을 한번 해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연장이라는 아이도 있습니다. 연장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명령 종료하고 싶어서 ESC 눌렀는데 내가 바로 전 단계로 돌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 윈도우에서도 전 단계로 돌리기 할 때는 컨트롤 Z 누르죠. 여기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Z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연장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수정이라고 하는 곳에서 요 보시면 자르기라고 하는 부분에 화살표를 내려주시게 되면 연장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연장의 명령어는 extend인데요. 단축키는 EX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EX를 기억하지 못하신다라고 하면 아이콘을 이용하시길 바라고요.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EX라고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물어봅니다. 어디까지 해야 되고 막 고민스럽을 수 있죠. 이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연장하고 싶은 부분에 선분의 끝부분을 갖다 대게 되면 자동으로 연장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거 맞다 하시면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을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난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거다라고 한다면 ESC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모따기를 하게 될 경우에는 꼭 모서리 선을 그려주셔야 돼요. 0.7에 해당되는 모따기 부분을 선을 이용해서 꼭지점을 찍고 여기 이 부분에서는 직교 모드가 잡힐 수 있도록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 명령어를 더 이상 안 쓰고 싶어서 ESC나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안쪽 부분까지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럼 이제는 구멍에 관련된 부분과 상세도 부분이 남아 있는데요. 이 부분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멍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도록 할 건데요. 치수를 보시게 되면 4-3.4D, DCB 파이 6, DP 3.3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이지? 여러분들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왼쪽에다가 그 뜻에 대한 부분을 적어놨습니다. 이 부분은요, 이 커버에 4개가 들어갈 건데 3.4짜리 파이로 구멍이 뚫리고 그 위에 깊은 자리 파기라고 해서 볼트 머리가 쏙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 파이 6짜리로 그 깊이가 3.3만큼 파지겠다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작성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중심에 해당되는 44에 해당해서요. 오프셋 44 나누기 2만큼 잡아주신 다음 중심선을 먼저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은 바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만들어주도록 할 건데요. 파이 3.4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한번 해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offset을 이용하시게 되면 3.4 나누기 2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계산식을 잡아주지 못한다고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AutoCAD는 정수의 나누기 2는 계산해주는데 소수점 나누기 2는 해주지 않습니다. 그럼 이걸 어떡하지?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offset을 그대로 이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수식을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을 쓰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작은 따옴표에 CAL을 넣어주도록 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수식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곳에서 3.4 나누기 2라고 잡아주시게 되면 자동으로 1.7을 계산을 해주어서 offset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렸다 내렸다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방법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요. 이제 명령 종료하고 먼저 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쓰지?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명령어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컨트롤 Z 한번 눌러주도록 하고요. 어떻게 활용을 하냐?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 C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신 다음 중심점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물어보죠. 반지름 값을 지정해달라고 하는데 이곳에서 여러분 저 암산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laughs> 똑같이 여기서도 암산하면 안 되기 때문에 D라고 하는 값을 주도록 하시고요. 3.4라고 해주시면 바로 나오는 형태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선으로 4분점에 딱 맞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을 지워주도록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소수점으로 나와 있을 경우에는 내가 CAL이라고 하는 수식을 쓸 수 있는 옵션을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원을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 하셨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는 선의 종류를 좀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심선을 선택한 다음 여기 있는 도면층이라고 하는 곳에서 중심선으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또 마찬가지로 또 여기도 변경시켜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얘도 선택해서 도면층을 변경할 수도 있지만 이 위에 보시면 특성 일치 있죠. 단축키는 MA가 되겠습니다. 이걸 눌러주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선을 선택한 다음 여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센터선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사용하는 방법 다시 한 번만 알려드린다면요. 특성 일치에 해당되는 명령을 입력하고 단축키는 MA 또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본에 해당되는 것을 선택해달라고 해요. 여기 눌러주도록 하시고 바뀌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다 사용했다. 그럼 스페이스바나 ESC 버튼을 눌러서 명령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요. 저는 선을 늘리고 싶어서 length 눌러주신 다음에 D 중분 그 다음에 3만큼 해서 이렇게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혹시 여러분들이 센터선이 안 보여요 라고 한다면 먼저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LTS라고 해서요. 전체적인 선의 축척을 먼저 변경해 줍니다. 선의 축척이 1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0.5로 변경해 주시길 권하도록 하고요. 근데 0.5로 변했는데도 너무 잘 안 보여요. 조금 더 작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한다면 이 LTS에서 변경하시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 1번을 눌러서 내가 변경하고 싶은 부분만 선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얘에 대한 하나의 특징만 나타나게 돼요. 그곳에서 선 종류의 축척이라고 하는 값을 여러분들이 변경을 시켜주시게 되면 센터라인의 간격이 좁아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1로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특성창을 없애고 싶다면 다시 한번 컨트롤 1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객체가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데 내가 이 객체 선택한 거를 취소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ESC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곳에다가 이제는 해칭을 집어 넣어 주셔야겠죠. 해칭. 그래서 H 이렇게 눌러주도록 하시고 해칭의 종류는 ANSI 31을 선택해 주신 다음 영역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요. 다 선택했다면 엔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내가 여기 있는 선이 가는 실선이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부분을 다 눌러줘서 도면층을 변경하려고 했더니 이게 또 변경이 돼서 안 보이죠. 이때는 얘가 해칭에 대한 편집을 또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얘가 해칭 편집이라는 것이 리본 메뉴에 추가돼서 나타나서 그런 거고요. 이 경우에는 홈으로 가신 다음에 도면층에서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가는 실선으로 변경해 주시면 돼요. 다음으로는요, 이제 마지막 상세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었던 구멍 관련된 거는 원래 따로 만들 필요는 없는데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도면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오른쪽에 상세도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이것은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번에 우리 V벨트 풀리할 때도 사용해 보셨죠? 여기서 먼저 타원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할 수 있는데 축 끝점을 이용하시기를 좀 권장하고요. 단축키는 EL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선택하고 싶은 만큼 저는 왼쪽에 한 번, 오른쪽에 한 번, 그 다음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 모양이 마음에 안 드네 라고 한다면 타원을 선택하신 다음에 파란색 그립점을 잡아서 적절하게 사이즈를 조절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안쪽에 있는 중간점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이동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렇게 다 만들었다 라고 하시면 이 선도 한번 변경시켜 줄게요. 아까 특성일치 MA 눌러주신 다음에 해칭에 해당되는 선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시고 상세도의 바깥 외곽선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하시고 카피 모두 선택할 수 있도록 오른쪽 박스 형태, 초록색 박스 형태 모양으로 만드신 다음에요. 다 선택했으면 엔터, 기본점 선택 물어보죠. 기준점이에요. 아무데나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 적당한 곳에 클릭. 다 하셨으면 ESC 버튼, 트림을 이용할 건데요. 트림. 기본적으로는 얘가 그냥 다 잘리게 돼요. 옛날 버전 안 그랬는데 새로운 버전 되면서 무조건 다 잘릴 수 있게 만들어졌는데 나는 이 타원을 기준으로 잘랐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옵션 부분에 절단 모서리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요. 타원을 한번 선택합니다. 다 선택했다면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도록 하시고요. 이 기준으로 다 선택해달라 라는 의미로 이렇게 여러분들 클릭하셔도 되고요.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선이 나오죠? 선이 지나간 아이가 모두 잘려지는 형태 모습으로 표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이렇게 잘려졌다면 다 했으니까 스페이스바나 ESC 버튼을 눌러서 명령을 종료해 주도록 하고요. 이거의 확대도를 만들기 위해서 스케일 SC 눌러주도록 하시고 엔터. 그 다음 객체를 모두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스페이스. 기준점 물어보죠. 전 중간에 저는 한번 선택해 주도록 할 거고요. 전 2배 확대시켜주고 싶어서 확대 비율로 2 하고 엔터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림에 관련된 부분은 모두 완성된 거예요. 그래서 적절한 곳에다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시고 추후 나중에 치수기만 하면 완성이 되는 형태 모습입니다. 오늘 그려본 커버 어떠셨나요? 이번에도 오프셋과 필렛을 많이 사용하였는데요. 알아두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